고무 리부 시작합니다. 블랙이도의 첫 등장은. 아이언맨 2에서 였습니다. 플레이보이로 유명한 토니마저도 멍때리고 녹즙이나 빨게 만들며 예사롭지 않은 포스를 마구 뿜어내며 등장하죠. 참고로 스칼렛 요한슨은 히어로 r 비에 관심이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이언맨 1편을 재밌게 보고 마블과 일하고 싶었다고 하죠. 그래서 머리를 붉게 염색한 다음 마블을 찾아갔다고 하는데요. 그 정도로 그 배역에 캐스팅되길 원한다는 걸 확실히 보여주고 싶었다고 합니다. 원래 블랙 위도우에는 에밀리 블런트가 내정되어 있었지만 걸리버 여행기랑 스케줄이 겹치면서 출연이 불확실해지자 자연스럽게 스칼렛 요한순으로 합정되게 되죠. 아, 걸리버 여행기. 그녀가 지금처럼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위치는 아니었지만, 연기자라는 탑급 배우긴 했습니다. 그래서 조연도 아닌 조연으로 히어로 무비에 출연한다는 소식에 다소 의외라는 반응이 있기도 했었지만, 첫 등장 이후엔 적절한 캐스팅에 좋은 예가 되었죠. 당시 MCU는 디즈니 영화도 아니었고, 고작 아이언맨 1편이 성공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초대박 프랜차이즈를 알아보고 초반에 합류했다는 건 작품 보는 눈도 있고 운도 따랐다고 할수 있죠. 다시 영화로 돌아와서 아이언맨 1편과 2편의 시간대는 토니는 죽어가고 헐크는 로스랑 싸우고 있고 캡틴은 해동 중이었습니다. 게다가 토르까지 나타나 대환장 파티가 벌어졌었죠 때문에 실드는 이 사태를 수습하느라 파이어 에거에 땀나도록 뛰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닉 퓨리가 이렇게 화를 내는 이유가 있었던 것이죠 아무튼 토니 쪽엔 나타샤가 투입되는데요. 토니가 페퍼에게 회사를 넘기는 과정을 진행하는 법무팀으로 잠입하게 되죠. 토니는 페퍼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나타샤를 보자마자 집적되기 시작합니다. 스리사이즈가 38, 24, 34라든지 해머 인더스트리에서 인턴 생활을 했다든지 5개국어에 능통하다든지 여러 국가에서 모델 생활을 했다는 사실을 알수 있긴 하지만 나타샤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다가는 이런 꼴을 당할 수도 있죠. 진짜일 수도 있고 가짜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토니는, 나타샤를 비서로 고용하고 싶어 하죠. I, I like no, 한편, 해피도, 나타샤에게 집적되다 yes. like, like <laughs> oh, 호되게 당하고 있네요. 토니 는 페퍼 몰래 나타 샤를 고용 하고, 나타 샤는 최고 레벨 의 스파이답 게 깔끔 한, 일 처리로 페퍼 는 물론 <laughs> 토 니가 조언 을 구할 정 도로 점점 신뢰 할수 있는 사람 이되어가 죠. Yeah. 당시 토니는 팔라듐 중독으로 죽어가고 있었는데요. 페퍼에겐 털어놓으려고 했지만 타이밍이 좋지 않아 그만 묻어두게 됩니다. Venice, right 하지만 주위에서 아무도 모른 채 쓸쓸히 죽어간다는 건 사람을 감상적으로 만들죠. 나타샤는 제법 괜찮은 말을 해주지만, 토니는 스타일대로 엇나가고 맙니다. You know, is, <laughs> Just like that. 참다 못한 로드는 토니와 심하게 다투게 되죠. 그런데 페퍼는 나타샤가 이 소동을 부추긴 것처럼 굉장히 화를 내는데요. 이 장면이 삭제되는 바람에 다소 뜬금없는 장면이 되어버렸지만 돌발 상황에 대처하는 두 사람의 대비를 통해 나타샤의 정체에 대한 밑밥을 깔고 있는 장면이죠. 존 파브로 감독은 이들이 삼각 관계로 얽히면 관객들이 외면할 거라 보고 삭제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질투하는 팩퍼를 보여줄 수 있는 장면인데 개인적으로는 살려두는 게더 나았다고 봅니다. 다시 영화로 돌아서 토니의 개막 난이 짓을 지켜보기 힘들었던 실드는 Sir, to to 나타샤의 정체를 밝히고 토니와 대화를 해보려고 합니다. Tony. 참고로 실드는 토니의 혈액을 분석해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는데요. 증상을 약화시키는 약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Ill, 나타샤는 토니에게 주사를 놓아주고 h o you gonna s t e 리퓨이는 팔라듐을 대체할 물질의 단서를 제공하죠. Every every well, you. You 그렇게 토니는 새로운 물질을 만들어내고. <놀람> 이반반코는 엑스포에서 깽판을 치고 나타샤는 Where is he? uh, he's at my 아. 뒤늦게 사태 수습에 정신없는 토니를 대신해 <놀람> 해머의 회사로 출발하게 됩니다. No, 해피의 목숨건 해피타임이 시작되고 드디어 블랙위도우의 첫 번째 슈트가 등장하는데요. 해피가 경비원 한 명과 씨름하는 사이, 나타샤는 시그니처인 행복잡기로 다수의 경비원을 제압하고 로드의 슈트를 재부팅하는 데 성공하죠. 그렇게 역할이 끝난 나타샤는 해머의 기술을 훔쳐낸 다음 쓸모 없는 건 폐기하고 실드로 돌아와 토니에 대한 보고서를 제출하는데요. Uh, for Iron Man, yes. I think about it. 대충 아이언맨은 필요하지만 토니는 부적합하다는 내용이죠. 그리고 곧바로 또 다른 현장에 투입되는데요. 헐크가 컬버 대학교에서 로스 장군과 한바탕 했던 이 현장에 나타샤도 있었던 것이죠. 정확하게는 이 근처에 있었다고 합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인크레더블 헐크가 남겼던 이 떡밥과 함께 3부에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꼬묵.